콩팥 사기옥이 있는 환자분들이 꼭 섭취해야 되는 식품이 바로 단백질인데요. 근데 단백질 안에도 꽤 칼륨이 많이 있거든요. 단백질이 풍부하지만 칼륨이 적은 음식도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생선이 참 좋다고 그러잖아요. 생선 중에서도 참치, 방어, 좀 큰 생선들 있잖아요. 이제 얘는 칼륨 함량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부동의 최애템이죠. 고등어, 정어리 같은 꽁치 같은 그 생선이 칼륨이 좀 낮은 편이라 생선 중에서도 큰 놈들 있잖아요. 참치, 이제 방어 이런 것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칼륨이요, 물에 잘 녹아요. 물에 굉장히 잘 녹습니다. 그래서 끓이거나 데치면 칼륨이 좀 빠져나가요. 한번 이렇게 조리거나 찌는 게 조리법으로는 좀 추천이 좀 되는데, 조리면 그 졸인 거를 그 국물을 <laughs> 버려야죠. 졸이는 걸 국물을 버려야 됩니다. 생선도 이제 연어같이 붉은 참치나 이런 등치가 크고 이제 그런 붉은 생선보다 오히려 이제 흰살 생선이 더 칼륨량도 적고 단백질 함량도 좀 좋으면서 인도 좀 낮아. 그래서 신장병 사기옥이 있는 환자분들은 좀 작은 생선들이 좀 추천이 많이 되죠.